남편보다 조용필. 안 돼. 또 아까 그 노래하기 전에 형님, 형. 어디 있어요? 인이어를 꼈는데도 들려. 얼마나 큰지. 자, 스포트라이트를 좀 꺼주고 장례 조금 밝게. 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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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형, 뭐, 형님 해봐. 아, 왔어? 왔구나. 안 온 줄 알았어. 거기도 왔어? 네. 그럼 뭐야? 오빠, 오빠. 근데 뭐 좀 이상해지는데. 자, 여기 보면, 많아. 너무 많아갖고. 아, 에? 뭐라고? 어? 뭐가 보였나? 자, 아무튼 잘 오셨습니다. 우리 동생들 많아요. 여동생들, 남동생들 많습니다.